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한솔플러스 영어의 특장점을 소개드릴 김은실입니다. 첫째 프로그램, 둘째 어학환경, 셋째 메타인지 교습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솔플러스 영어의 본사 한솔교육을 소개드릴게요. 한솔교육은 잘 아시는 대로 대한민국의 어린이 교육 삼십오 년 역사를 가진 교육 전문 기업입니다. 신기한 한글나라, 신기한 영어나라 시리즈에서부터 최근 초등 고학년 주니어 플라톤까지 한솔교육은 정말 그 누구보다 학부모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 제품들을 그간 출시해왔죠. 이천십칠 년 드디어 한솔교육에서 대한민국 초중등 학생들을 위해 최고의 영어 프로그램 한솔플러스 영어를 런칭하였습니다. 먼저 한솔플러스 영어의 전체 교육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솔플러스 영어는 초등과정, 중등과정 총 칠 단계 교육과정을 통해 완벽한 영어 실력을 완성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솔플러스 영어 가장 큰 경쟁력이 뭐냐, 왜 우리 아이 한솔플러스 영어에 맡겨야 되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단언코 최고의 경쟁력, 교재를 말씀드립니다. 먼저 최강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획한 지 오래된 타 프로그램에 비해서 한솔플러스 영어는 이천십칠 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 반영되어 있고요. 그동안 이천십칠 년까지 쌓여온 빅데이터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상의 경쟁력입니다. 시간, 비용, 노력 대비 고효율을 낼 수 있는 최상의 경쟁력을 교재에 탑재해드렸어요. 같은 교재로도, 어, 씨디, 팟펜, 스마트 학습을 다 접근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한솔플러스 영어를 하시는 이유는 최신 한솔플러스 영어 교재 시스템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한솔플러스 영어 프로그램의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 스토리입니다. 그렇습니다. 한솔플러스 영어는 영어 시작한 지 오 개월 만에 영어 동화가 술술 되게 하자는 모토를 걸고 스토리 학습법을 가장 핵심으로 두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께서는 반드시 영어 프로그램 고르실 때 이 프로그램에 스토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선택하셔야 합니다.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영어 프로그램에서 스토리가 필요한 이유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흥미로운 스토리는 지속력을 담보합니다. 두 번째, 스토리를 받아쓰기에서 동시통역까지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영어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세 번째, 한솔플러스 영어의 스토리는 각 권마다 뚜렷한 목표 문법이 있어서 그 기본 문형을 마스터하게 되는데요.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정확도 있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 영어 독서가 끝나고 나면 독후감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표현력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능동적 표현 활동으로 우리 아이들 영어 실력이 쑥쑥 성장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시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교재들은 스토리 학습법의 대표 시리즈인 스토리타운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친근한 마야에서부터 알라딘도 나오고요. 잭과 콩나무, 이러한 여러 가지 동화들을 가지고 아이들이 dictation부터 동시통역까지 아주 꼼꼼하게 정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에 플러스 미국 교과서의 스타일을 가진 리딩타운입니다. 정독에 다독을 더해서 우리 아이들이 많은 양을 읽으면서 그 테마마다의 정보들을 얻게 되는 좋은 교재. 그래서 앞서 보신 스토리타운과 이 리딩타운이 함께 연합이 돼서 한솔플러스 영어의 스토리 시스템을 완벽하게 완성합니다. 보시는 대로 한솔플러스 영어의 로드맵은 단계 단계 완벽한 정독으로 다지고 다독으로 유창성을 확장하면서 중심축을 단단히 세우고 각각 필요한 영역으로 뻗어나가는 구조입니다. 아이들에게 유익한 정독 다독을 통해서 칠 단계 최고급 영어에 도달할 수 있도록 완벽한 언어력을 가진 자녀로 키워드릴 것입니다. 두 번째, 원어민 어학 시스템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영어를 지도하시는 경우에 가장 깊이 고민하셔야 할 것이 원어민 오디오 환경이 어떻게 세팅되어 있는가 하는 것인데요. 한솔플러스 영어는 모든 교재에 대해서 마스터랩, 팝펜, 스마트 시스템을 제공받게 되기 때문에 셀 틈 없는 삼중 구조로 원어민 오디오 시스템 속에서 영어에 대한 노출량이 극대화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아이들이 한솔플러스 영어 교재를 열면 그 교재에서 원어민 선생님 음성이 씨디로도 펜으로도 탭으로도 풍부하게 제공되기 때문에 입력량이 극대화되고요. 또 이렇게 변화무쌍한 언어 시스템을 만나는 동안 지루할 틈이 없도록 영어학습을 도와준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한솔플러스 영어의 native learning 시스템을 표현하는 표인데요. 아이들이 한솔플러스 영어에 있는 시간 동안만큼은 다양한 원어민 음성을 최대한 입력받을 수 있도록 삼중구조 제공해드립니다. 끝으로 한솔플러스 영어의 학습법인 메타인지 학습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메타인지라는 말씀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플립 러닝이라든지 상위인지로 많이 소개되고 있죠. 자신이 얼마만큼 할 수 있는가에 대한 판단, 그런 객관적인 감각, 이런 것을 우리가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메타인지가 잘 발달되어야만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메타인지를 발달시킬 수 있으려면 가르치는 교사가 이 뇌과학과 메타인지 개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면 한솔플러스 영어의 메타인지 학습법을 상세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인지를 자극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활동입니다. 오리엔테이션으로 문을 여는데요. 교사와 학생이 서로 대화하면서 오늘의 학습을 우리 아이가 정확하게 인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아이가 아는 문장, 모르는 문장을 구분할 수 있도록 dictation을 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아, 오늘 정말 중점으로 해야 되는 문장이 무엇이구나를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세 번째, 발음교정 단계입니다. 발음교정은 원어민 음성과 본인 음성을 각각 들으면서 아, 이렇게 내 발음이 부족하구나라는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이 역시 native 팝핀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네 번째는 원어민 문답이 진행됩니다. 이 원어민 문답은 저희 한솔플러스 영어의 모든 교재, 모든 페이지에 있는 매일매일의 나비마크 속에 숨어있는 원어민 음성으로 된 질문과 답 덕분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면 동시통역, 영작을 할 수 있는 해석본, 워크시트 이런 것들이 수록된 시크릿 노트를 통해서 알고 모르는 바를 최종적으로 철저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쉐도잉 훈련하게 되는데요. 스마트 시스템이 있어서 가능합니다. 한솔플러스 영어의 스마트 시스템은 컴퓨터든 노트북이든 탭이든 모바일이든 다 접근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스마트 시스템을 통해서 쉐도잉 훈련, 수많은 연습, 연습 문제 훈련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교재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섯 단계 꼼꼼하게 본인이 본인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서 한솔플러스 영어의 모든 학생들은 어떤 학생이나 수월하게 최고의 메타인지 시스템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마음을 갖는 일이에요. 모든 아이가 한솔플러스 영어에 와서 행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영어가 날개를 달 수 있도록 한솔플러스 영어의 모든 선생님께서는 good teacher가 되실 수 있는 교육을 철저하게 받고 계십니다. 가장 가까운 한솔플러스 영어에 자녀를 믿고 맡겨주시면 저희가 가장 잘하는 일, 아이가 행복한 마음으로 영어 실력이 쑥쑥 늘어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학부모님 모두 건승하시길 기원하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